새 학기, 새 출발이 있는 날입니다. 특히 초등학교에 막 입학하는 아이들이 잘 적응하고 건강하게 자라기를 기대합니다. 대학교 신입생들도 아주 고등학교를 마친 이제 성인이 되어서 새로운 출발하게 됩니다. 새로운 출발하는 모든 분들에게 먼저 축하의 인사를 보냅니다. 아울러서 전주병에서 같이 경쟁했던 황현선 후보가 조국 신당으로 간다는 발표를 조금 전에 들었습니다. 황현선 후보의 정치적 도전을 대단히 높게 평가해 왔고, 후배지만 같이 민주주의를 위해서 싸워왔고 민주당의 승리를 위해서 함께 해왔던 동지로서 대단히 높게 평가합니다. 같이 경선할 기회를 가졌다면 멋지게 서로 미래를 위해서 승부했을 텐데 하는 아쉬움도 있습니다. 새로운 길에서 함께 동지로서 만날 것을 다짐하고 황현선 후보에게도 격려 인사를 보냅니다. 그럼 이제 제가 준비한 성명을 먼저 읽고 그리고 질의응답하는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전북도민 여러분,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과거 대 미래의 마지막 승부, 총선 승리를 이끌고 검찰 독재를 끝장낼 김성주. 총선을 한 달 앞두고 윤석열 정권 심판 선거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민주당의 승리가 공천 과정에서의 갈등으로 위협받고 있습니다. 특히 올드보이를 청산하지 못한 것은 매우 아쉽습니다. 하지만 믿고 지켜봐 주십시오. 새로운 변화를 위한 진통으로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총선은 민주당이 반드시 이겨야 하는 총선이고 절대 져서는 안 되는 선거입니다. 절체절명의 위기를 맞아 절박한 심정으로 나섭니다. 다시 대오를 정비하고 반드시 승리하겠습니다. 김성주는 낡은 정치 청산이라고 하는 구호를 다시 꺼내들었습니다. 낡은 정치와의 싸움은 2016년 20대 총선에서 국민의당 바람으로 잠시 실패하고 2020년 21대 성공해서 완벽하게 성공했습니다.
전주병 경선은 과거 대 미래의 싸움입니다. 과거를 파는 정치인과 미래를 개척하는 정치인의 대결입니다. 여러분의 탈당과 잦은 당적 변경으로 얼룩진 구태 정치는 장강의 뒷물결이 앞물결을 밀어내듯 결국 사라질 것입니다. 선거 때마다 당적을 바꿔가며 나오는 출마 전문가와 전주와 전북의 미래를 열어가는 정책 전문가의 대결입니다. 전주병 경선은 적폐 대 혁신의 싸움입니다. 김성주만의 싸움일 수 없습니다. 지역의 진보적 변화와 발전을 바라는 뜻있는 분들, 정의롭고 양심 있는 분들이 뭉쳐서 함께 싸울 것을 호소합니다. 이번 전주병 경선은 분열과 배신의 과거를 심판하는 마지막 승부입니다. 8년 전 더불어민주당 대 국민의당, 4년 전 더불어민주당 대 민생당의 대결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이번에는 한결같이 당을 지켜온 김성주와 민주당 파란 옷을 입고 경선에서 대결합니다. 민주당에서 정리하지 못한 올드보이 청산을 김성주가 앞장서 해결하겠습니다. 김성주는 금융도시, 탄소도시, 역사도시 전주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전북을 기금 1,000조 원을 보유한 국민연금 중심으로 돈이 흐르고 사람이 모이는 국제금융도시로, 글로벌 100조 시장으로 성장한 미래산업의 중심 탄소 소재 도시로, 또 전주를 경주와 더불어 한국을 대표하는 역사 문화도시로 만들기 위해 분투해왔습니다. 법을 만들어 세상을 바꾸고 발전시키는 국회의원의 힘으로 국민연금법, 탄소소재법, 역사문화권 특별법을 만들어서 전북의 발전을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과거 어느 정치인도 엄두도 내지 못한 일이며 오직 전북에 대해서 치열하게 고민하고 집요하게 실천해 온 김성주만이 해낼 수 있는 성과입니다. 김성주가 만든 전주의 3대 비전은 전북 발전을 위한 계획이자 이미 시작된 미래입니다. 금융, 탄소, 역사도시 전주를 중단 없이 진전시켜야 할 책무가 김성주에게 있습니다.
김성주는 항상 싸워왔습니다. 민주주의를 위해 독재와 맞서 돌멩이를 들었던 20대 청년 김성주의 마음으로 살아왔습니다. 달라진 것이 있다면 폭력에 저항해 들었던 돌멩이를 내려놓고 말과 논리로 가득했던 분노를 열정으로 승화시켜 입법과 정책으로 세상을 바꾼다는 것입니다. 검찰 독재와 싸우는데 그치지 않고 우리 사회의 불평등과 싸우고 수도권 집중과 싸우고 저성장과 싸우며 기득권과 싸우고 독점의 폐해와 싸우고 부패와도 맞서 싸웠습니다. 편안한 안방에서 싸우지 않고 가장 힘들고 어려운 곳에서 싸워왔습니다. 오직 한 길을 걷는 것이 김성주의 정치입니다. 그 기나긴 싸움의 길에서 단 한 번도 정당을 바꾼 적이 없습니다. 시류와 이익에 따라 이리저리 흔들리는 정치를 제일 싫어합니다. 김성주는 항상 혁명을 꿈꾸는 혁명가입니다. 모두가 누리는 나라와 균형 발전 국가를 만드는 것이 김성주의 정치적 이상이자 목표입니다. 또 도민들의 자존심을 위해, 전라북도의 발전을 위해, 전라북도의 새로운 미래를 위해 싸우겠습니다. 김성주가 깃발을 들고 앞장서겠습니다. 기득권을 지키려고 안간힘을 쓰는 낡은 구태 정치를 이번에는 반드시 끝장내겠습니다. 전북을 위해 모든 것을 걸겠습니다. 민주당은 김성주, 전북에는 김성주가 있습니다. 일단 이렇게 제가 성명 말씀드리고요. 여기 제가 준비한 요 전주에 대한, 전북에 대한 이 비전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이제 혁신도시는 국민연금을 기반으로 금융도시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게 맨 처음 들어섰던 국민연금 본사 건물이고, 이게 최초에 들었던 기금 건물이었는데, 이제는 새로운 국제기금관이 세워져서 이쪽에 자연스럽게 타운이 형성되고, 이 현재 사진에 나와 있지 않습니다만 이 옆에 테크 비즈니스 센터와 컨벤션 시설들이 완공되고 국제금융센터가 이루어진다면 혁신도시는 완벽하게 금융도시의 물적인 인프라를 갖추게 될 것입니다. 제가 다시 국회에 들어간다면 이 일을 완전히 성공시키는 것이 목표입니다.
또 탄소도시입니다. 현재 활곡동에는 효성 탄소 공장을 비롯해서 이미 수백 개의 중소기업과 수천 명의 종사자들이 일하고 있습니다. 오랜 세월 전주가 씨앗을 뿌리고 국가가 공인한 탄소 소재 산업이 전주에서 뿌리를 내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된 데는 제가 19대 초선 의원 때 만든 탄소 소재 지원에 대한 특별법이 모태가 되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탄소국가진흥원이 전주에 설립이 되고 탄소국가 산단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전주는 최첨단 소재인 탄소 소재 산업의 중심지가 될 것입니다. 또 하나는 역사도시입니다. 전주가 한옥마을을 가지고 있습니다만 많은 관광객들이 잠시 들렸다가 가는 체류형 관광지가 됩니다. 잠시 들렸다 가는 스쳐 지나가는 관광지가 되었습니다. 여기 온 관광객들을 전주에서 머물고 자고 소비하게 하려면 한옥마을만 가지고는 안 됩니다. 여기에 조선왕조 500년의 문화재 컨텐츠.